자, 그러면 우리 성동의 희망 이호조 구청장 후보의 승리를 희망을 담아서 제 노래 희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여러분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성동의 희망이 누굽니까? 이호조! 진수희 아니에요?
발전의 주인공이 여기 있네.
김동성 아닙니까? 오늘은 진수희, 김동성 잊어버리고 이호조만 기억합시다.
이호조 이호조 성동 주민들의 노력과 함께 했네.
성동의 희망이 누굽니까? 다시 한번 성동의 희망.
이호조 이호조 기호 1번 이호조 성동 발전 마무리 선택해요 이호조 으뜸교육 성동대요 기호 1번 이호조 수건사업 다 해결 뽑아줘요 이호조.
한 번만 더. 성동의 희망이 누굽니까?
Hey hey 거기 기호 1번 이호조 기호 1번 그래 바로 이호조 믿어봐 기호 1번 이호조 이호조 기호 1번 그래 바로 이호조 믿어봐 기호 1번.